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오바 가슴 시려 보리고객기 주님의 자꾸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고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작은 고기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다. 한 번은 우리 고개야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줄이 어머니 한숨이었어. 저 얘들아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앉아있든가, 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앉아있든가. 정신 사나워. 아야 우지 마라 배 터질래 가슴 시려 보리고객기 주님의 자꾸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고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작은 고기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다. 한 번은 우리 고개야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줄이 어머니 한숨이었어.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곡줄이 어머니 통곡이었어. 잘한다, 그죠? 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이쪽에서 노래를 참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노래는 요즘은 다 잘해요. 어, 저는 이제 목소리가 조금 특이할 뿐인데 허스키하면서 맑은 소리가 나온다고 어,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데, 뭐 여자가 뭐 노래 이 정도면 됐고, 뭐 얼굴 이 정도면 됐고, 몸매 이 정도면 됐고, 또 애가 얼마나 성격이 좋아. 한 번 달래면 막 주잖아 내가. 어, 달래는 놈이 없어서 그게 문제지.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우리 이제 북, 어, 북 한번 쳐야죠. 우리 엄마 아버지들은 이거를 북 치는 걸 갖고 뭐라고 하냐면 굿이라고 하더라고. 사실 대한민국에서 여자 품바들 중에 자기 젖으로 북 치는 년은 나밖에 없어. 내가 사실 어제도 젖으로 안 했는데 오늘은 내가 한번 할게. 뭐 자꾸 줘 언니. 너무 이뻐요. 어, 맨날 봐요. <laughs> 어, 유튜브로 많이 중독성이 있다고 하시더라고. 요즘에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어, 홍단이 티비로 들어가시면 저를 볼 수가 있고, 어, 우리 식구들마다 다 방송합니다. 저기 프랭카드 다 적혀있죠? 어, 들어가셔서 구독해 주시면은 어, 그게 참 별거 아닌데 큰 힘이 돼요. 어. 자, 그러면 북 한번 칠까요? 북 한번 칠까? 날씨가 오늘 그렇게 더운 것도 아닌데 솔직히 대구가 이 정도면 시원한 거라던데, 대구 경산은 사십팔, 아, 사십삼 도가 올라가야 아, 좀 덥네 이런다던데 경산분들이. 어, 그럼 이렇게 하자. 사람이 내가 이 몸으로 이걸로 땅땅 따다당 다다다다당 땅 했는데 다 가면 나만 손해잖아. 그리고 시간상 지금 물건 하나 팔 때가 됐어. 그리고 언니 미운 사랑 저기서 하는데 저기 가서 듣고 와. 아, 신청했어요? 어, 저 슈퍼꽃들이 근데 눈치껏 나와? 그럼 쟤네들한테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같은 미운 사랑이라도 쟤네보다 내가 나. 난 몰래 기다리다가. 아, 이거 내 거요? 응. 언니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겠습니다. 차렷. 자, 미운 사랑. 아우, 이거 먹어봐. 달고나 라떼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어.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 사랑을 잊지 못해. 고마워요. 이별로 끝난다 해도 오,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하, 어, 갑자기 또 손님이 이렇게 많이 몰려오는 거 보니까 저쪽에서 아마도 엿을 파는 모양이에요, 여러분. 아유, 왔다 갔다 덥지 않아요, 여러분? 안 팔아줘도 돼요. 한 자리에 계세요, 여러분. 오늘 같은 날 이 시간이 제일 덥다. <laughs> 잘 오셨어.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오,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하, 하, 하. 아, 우리 까꿍이 십 번 오라버니 오셨네. 십 번 오빠. 차렷. 오라버니들 저쪽에서 뭐 팔아?
안 팔아요? 어, 거기는 애들이 몸매들이 삐쩍 말라갖고 볼 게 없어. 우리는 홍단이 실증 날만 하면 우리 장구 품바님 보면 되고, 장구 품바님 보다 실증 날만 하면 까꿍이 보면 되고, 까꿍이 보다가 실증 날만 하면 우리 꽃별이 보면 되고. 근데 우리 집에서는 내가 여자 중에 나이는 제일 많은데 아마 내가 제일 맛있을걸? 내가 다른 건 몰라. 내가 이 연륜 이런 거는 속, 못 속여요. 내가 테크닉이 좋아. 근데 안 해본 지 하도 오래돼갖고 다 잊어먹었어. 안 한 지 한 일주일 됐거든. 이게 엎드려야 되는 건지 뒤집어야 되는 건지 <laughs> 다 잊어먹어가지고. 이걸 자주자주 해야지. 오라버니들도 너무 안 하면 잊어먹지 않아요? 어떻게 했었는지? 그치? 오빠 얼굴 보니까 안 한 지 오래돼 보이는데? 그치? 안 했지? 언니가 요즘에 안 주나? 언니 너 그냥 그런 거 아니야 너. 애낄 게 따로 있지. 그런 걸 애끼니? 갈래 때 얼른 줘야지. 어디 있는 거 뻔히 알잖니. 우리 신랑은 어디 있는지 못 찾아 그 씹새는. 그러니까 내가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거지. 야, 자연사는 틀리다. 북을 가슴으로 북을 치는데 왜 소리가 안 나지? 재작년에는 소리가 울산 일산지에서는 소리가 잘 났거든요. 북을 이렇게 치면 뒤에서 해주는 게 있었어. 벙, 벙. 아우 저것들이 그냥 그, 그 생각까지 못했지. 나는 말은 하고 싶었는데 차마 말을 못했다 내가. 그래서 잘하지요? 열심히 하지요? 아이고 뭐 자꾸 주언니. 아유 감기가 아직 안 나가지고 그냥 코가 한 번씩 훌쩍훌쩍거리는데 사람 죽겠네. 내가 이거 북 치워 씨. 아유 꼴도 보기 싫어 이거 씨. 아유 씨. 북 누구 거야 이거? 누구? 저 시킬 거요? 아우 단장님 북 괜찮네요 소리가. <laughs> 어, 패드 주세요 패드. 내가 판다 그랬잖아요. 약속은 지킵니다. 우리는 한다고 하면 하고 판다고 했으면 팝니다. 죄송하죠. 어. 목이 우리 저 홍단이 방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홍단이가 목이 많이 갔다고 걱정하시는데 목을 쓰시는 분들 잠을 푹 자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잠을 못 자니까 목이 갈 수밖에 없어. 진짜 배에 힘주고 똥꼬에 힘줘가면서 노래하고 있네 진짜. 어, 그걸 몰라 우리 언니들은. 예. 어차피 떠난 사람 하나 해주세요. 어차피 떠난 사람. 자 우리 그 저 끝나면 이제 누가 나오죠? 아 우리 꽃별이 아, 꽃순이니? <laughs> 아, 나 제 눈만 보면 답답해 죽겠어.
자, 우리 또 우리 집안에 또 재담꾼. 인물이면 인물, 노래면 노래, 만담이면 만담. 어저께 어떤 아버지가 그러더라. 나 말 잘한다고 그러더라. 어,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지. 경력이 있는데요, 그랬지. <laughs> 어, 자, 뭐 경력이라고, 경력이 오래된다고 해서 다 잘하는 건 아닌데 진짜 잘합니다, 우리 꽃순이님. 음. 자, 어차피 떠난 사람 하나 해서 어, 한번 갈게요. 자, 이제 봐봐요, 언니. 내가 노래 한 두 곡 하잖아. 또 사람들 싹 온다. 진짜로. 근데 싹 오면 우리 또 심리가 그래요. 우리는 사람이 없으면 뭘 팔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사람이 많잖아. 그러면 뭐라도 막 먹이고 싶어 막. 그잖아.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우리 마음 알 거예요. 손님은 컵 나왔는데 만져만 보고, 만져만 보고 그냥 나가봐. 그거 패 죽여버릴 수도 있고. 우리하고 똑같은 심정이네. 예. 아, 거기 밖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 안 들어오셔도 되는데 그 앞에 커피숍이라도 가서 커피라도 한 잔씩 드세요. 어? 그 장사하시는 분들 입구입니다. 저 끝에 계신 오빠들! 팔짱 끼지 말고 이만큼 오던가! 그 식당 입구요! 내가 지금 성질 내는 게 아니라 목소리가 안 나와서 내가 어? 꼬라지나게 들릴 수 있네. 음. 어, 저 이 주둥이 다 닫아놓은 사람도 확 입을 찢어버리고 싶네. <laughs> 힘들 거 아니여. 시원한 물이라도 먹여야 될 거 아니니. 예. 자, 어차피 떠난 사람 차렷 경례. 누가 이거 내 거 다 먹었어? 아, 내가 먹었어? 나 먹은 기억이 없는데. 눈물을 보는 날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린 비로 젖었을 뿐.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언니 가? 왜?
벌써 가. 집이 멀어요? 그러면 저기 음악 에코 좀 빼줘봐. 저기 오빠, 여기 시내에 나가면 하루 못해 칠백팔 호가 내 방이야. 쉬었다가. 어우, 저 오빠 가니까 노래하기 싫으네. 씨. 제일 잘생겼거든. 그립기도. 아버지도 잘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린 피눈물에 젖었을 뿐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고맙습니다. 아, 자, 우리 이사랑님 어서 오세요. 근데 내가 노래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머님들 아시죠? 세상에서 제일 안 좋은 게 뭐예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근데 가만히 이 노래 하면서 뭔 생각이 들었냐? 아마 우리 품바님들은 명대를 못 살고 일찍 죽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하나 팔라고 열심히 북치고 장구치고 노력. 쟤네들도 지금 더운데 뺑이 치고 있잖아요. 제가 같은 동료지만 안쓰러워. 근데 뭐 하나 팔라 그러면 쑥 가잖아. 그럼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럼 또, 또 부지런히 해갖고 또 뭐 하나서 안 팔 수가 없어. 뭐 하나 또 팔라 그러면 또 간다? 나 아무, 나 내년에 혹시 안, 안 보면 스트레스 받아갖고 뒤진 줄 알아. 잉? 이거는 내가 뭐 팔라 그러면 간 사람들 너들 책임이요. 우리가 말씀, 우리도 안 팔고 싶어요. 시에서 우리를 보조를 하면 좋은데 시에서 우리들이 뭐라고 보조를 해주겠어요. 요 전기세 우리 물 하나 사 먹는 거 진짜 요 바다 땅세 되세요. 땅세. 원래 이런 얘기는 안 했는데 오직 답답하면 하겠어. 전기세도 내야지, 요 텐트 지분값도 내야지, 어, 물도 사 먹어야지, 밥도 사 먹어야지, 가끔 어? 남자도 사 먹어야지. 어떤 놈이 나한테 공짜로 준대요. 난 남자도 사 먹어 가끔. 잘 안 줘서 그게 문제지. 그래서 비싼 거 아니고, 자, 우리 저 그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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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어, 두부 과자. 그리고 또 뭐 있지? 예, 복분자 젤리. 예, 요거는 이 가요? 잘생긴 오빠 가요? 시복고 그 자리가 수맥이 흐르나봐. 시복고 뭐만 들으면 도망가네 이시복고. <laughs> 자, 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고, 두부 과자 운전하실 때도 좋고 살도 안 찌고 심심할 때 식탁에 올려놓고 드시면 좋은 두부 과자, 순수 국내산 두부 과자입니다. 두 봉에 만 원이고요. 자, 우리 복분자, 복분자 세 봉, 이거 좀 잡아주세요. 어, 복분자가 세 봉지인데 양이 꽤 많아요. 요거 세 개에 만 원. 어, 엿은 안 팔을래. 엿 얘기만 하면 호랭이보다 무서워해. 엿을. 어. 자, 한 바퀴. 어, 바보 같은 남자. 어, 바보 같은 남자. 아, 누룽지도 있지, 누룽지. 누룽지 몇 개야? 누룽지도 세 개? 어. 어, 언, 언니 그냥 위에서 노래할게. 응? 어. 바보 같은 남자 하나에서, 어, 우리 저 이쁜이들이 동생들이야. 한참 동생들인데 고생한다. 우리 독, 조카들이 고생한다는 마음으로 집에 갖다 놓으면 어떤 놈이 먹어도 먹어. 어. 자, 한 바퀴 돌겠습니다. 단진이 천 원에 팔아도 안 먹을 사람은 안 먹어. <laughs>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울음 참던 당신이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놓았던 사랑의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된 것이 새까맣게 애도하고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럼 다시 바보 같은 남자. 자, 음악 좀 줄여주세요. 자, 음악 좀 줄여주세요. 자, 우리 혹시 나는 여시 젤리고 뭐고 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 칫솔도 열 자루에 만 원이고요. 아, 우리 또 행주비누. 나는 저걸 행주 빠는데 안 쓰고 샤워할 때 써. 몸이 유난히 가려우신 분들 피부과 약 독합니다. 아, 피부과 약 독해서 못 먹는 분들, 위장이 안 좋아서 못 드시는 분들은 내 말 듣고 저 행주비누 가지고 머리도 감아보시고 샤워를 한번 저거 한 통 쓸 때까지 한번 써봐. 내 말 믿고. 병원 갈 필요 없고 병원 약 먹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안 가려워요. 제가 그 오십, 올해 오십셋이거든.
마흔아홉에 갱년기가 오면서 몸이 그, 내 여기 흉터도 있잖아. 가려워갖고 언니 진짜 가려움증은 못 이겨. 근데 여기는 그래도 자다가라도 긁지. 등짝 가려워봐. 꼭 가려우면 어디가 가려워? 손 안 닿는데. 결국은 어떻게 이겨요? 내 말 믿고 우리 저 샤워 샴푸 바디 클렌저 쓰지 마시고 저거 안에 세 개 들어있거든. 저거 한번 써봐. 어, 내 말 믿고. 어. 바보 같은 사나이 하나만 해주세요. 왜냐면 이걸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뭘 팔잖아. 가면 우리한테 뭐가 좋은 게 있는지 몰라. 어, 진짜 저 칫솔, 칫솔은 이미 말 안 해도 돼요. 왜냐면 홍보를 안 하는 이유가 저희가 저기 우리 많은 품바님들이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더 됐을 것 같아. 어, 좋다고 제품이 좋아가지고. 근데 저, 저는 행주비누를 무조건 추천. 진짜. 어, 남자분들 특히 비듬 생기고 가려우신 분들 써보세요. 어, 그리고 그런 분들은, 그리고 머리가 약하신 분들은요, 그 린스라 그러죠? 트리트먼트 그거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왜냐면 머리가 힘이 없는 데다 더 힘 없는 거를 도포하기 때문에 힘이 없-, 드라이해도 힘이 없는 분들이 짧은 머리들, 그런 분들은 트리트먼트 쓰는 거야. 어, 네가 더 이뻐. 오늘 까꿍이 화장 잘 됐다. 어, 언니가 해줘서. <laughs> 어떤 언니, 어떤 언니. 어, 인사 제대로 해야지. 이런 거 안 줘도 된다. 내 돈 좋아하는 건 눈치 깠나? 고마워 언니. 하여튼 올여름에 더위 먹지 말고 남자만 많이 먹길 바래요. 더위 이런 거 먹는 거 아니요? 자, 하나 해서 가봅시다. 자, 요 노래 끝나고 우리 꼬순이니 그렇게 다니지 말라 그랬지. 불쌍하게 이렇게. 그렇지. 야, 그건 너무 심하다. 아, 우리 장군님이 인대를 다쳐갖고, 어. 그리고 먹고 살라니 참 이 직업도 극한 직업이야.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핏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노래를 노래를 선곡해놓고 보니까 해필이면 씹었고 모르는 노래를 선곡을 했대. 그래서 콩나물 대가리 보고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음만 맞으면 되지 뭐. 이 오빠가 이 노래 좋아하나 봐. 아까까지 반응이 없더니 이 노래 하니까 그냥 박수를 쳐주시네. 좀 황당하지? 사랑이 빗물에 저렇게 내리며 사나이는 울었다네. 핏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자, 홍단이가 좀 짓궂게 했으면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또 그냥 뭘 안 팔 수가 없어. 어, 중간중간에.